내 영상 보러 왔구나. <웃음> <웃음> 어, 이 노래, 이 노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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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노래. 아! 아. 고 오! <laughs> <laughs> 보여준다. 뭐야, 뭐. 오, 뭐야, 오, 뭐야, 오. 뭐야, 오. 뭐야, 뭐야.

Wow. 만들어버리네. 와 심장이 벌렁벌렁. 와 아, 앞에서 볼 걸. 굉장합니다. 자 이번 주 1위 후보곡 꿀이었고요. 또 다른 1위 후보곡. 자 만나보시죠. 청아 무대 모시도록하겠습니다 아, 파이팅 아멋있어멋있어 멋있다 멋있 리바 아어아 이거 또 앞에서 볼거아 <laughs>